안녕하세요, MotorPixx입니다. 로얄엔필드에서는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을 것 같은데요. 헌터 삼백오십을 글로벌 출시한 지 엊그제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출시한 지 일 년도 안 된 채 약 팔 개월 만에 전세계 시장에서 이십만 대 이상을 판매했다고 합니다. 한때 로얄엔필드에서 헌터 삼백오십의 연간 생산량을 잘못 예측해서 전세계 주문량에서 고객들에게 인도하는 기간이 길었었는데요. 그 결과가 이렇게 나타날 줄은 예상도 못했습니다. 한 모델이 일 년도 되지 않은 채 이십만 대를 돌파했던 소리를 들어보지 못했는데요. 있었으면 아마 혼다의 몽키나 커브 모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델이 있다면 하단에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헌터 삼백오십 같은 경우는 디자인 외에는 특별하게 뛰어난 건 없는 것 같은데요. 엔진과 플랫폼은 클래식 삼백오십, 메테오 삼백오십과 같은 것으로 사용했죠. 그래서 엔진과 플랫폼 제외하면 두드러지게 달라 보이는 건 외관뿐입니다. 클래식 삼백오십은 너무 올드하면서 클래식하고 메테오 삼백오십은 너무 크루저 같은 느낌이고 중간에 있을 법한 모델이면서 입문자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갈 디자인이 없을까 하는 고민 끝에 헌터 삼백오십이 탄생한 것 같습니다. 누구나 좋아하고 어떤 모델이냐 아니면 라이딩 스타일에 대해서 아직 취향이 없고 모던 클래식 디자인을 원하고 부담이 없는 모터사이클로 잘 표현이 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은 것 같아 보입니다. 사실상 스펙으로 확인해보면 굳이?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요. 제가 잘못 짚었던 부분이 하나 있었습니다. 로얄엔필드에서 헌터 삼백오십을 입문 모터사이클로 포커스를 맞췄던 부분이었죠. 오랫동안 라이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세컨나 디자인 때문에 그냥 구매할 수 있지만 사실상 가격 대비 스펙을 보면 약간 고민하게 됩니다. 그런데 입문자 입장에서는 어, 생각이 좀 달라지더라고요. 헌터 삼백오십이 출시되기 전까지는 불릿 삼백오십이 인도에서 입문 모터사이클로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불릿 삼백오십은 엔진 때문에 글로벌 판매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로얄엔필드에서 자체적으로 글로벌용 입문 모터사이클들이 필요했던 부분으로 헌터 삼백오십을 개발하면서 글로벌 판매까지 이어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현재까지도 주문량이 많아지고 있으면서 남미 시장을 위해 브라질에서 생산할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 년도 안 된 판매량을 보면 일 년이 되었을 때 판매량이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시장 니즈에 맞게, 라이딩 시즌에 맞게, 타이밍 맞게 출시를 하면서 로얄엔필드에서 더 큰 판매 효과를 얻어낸 것으로 보여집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MotorPixx였습니다. 감사합니다.